올림이 없는 두 자릿수의 곱셈 계산은 삼 초면 충분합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하여 먼저 두 수의 일의 자리끼리 곱해 일의 자리에 써줍니다. 예를 들어 이십일 곱하기 삼십이인 경우 두 수의 일의 자리인 일과 일을 곱한 일을 일의 자리에 써줍니다. 두 번째 단계로 대각선 수끼리 곱해 더한 후 십의 자리에 써줍니다. 즉, 이 곱하기 이는 사, 일 곱하기 삼은 삼을 한 후 그 결과인 삼과 사를 더한 칠을 십의 자리에 써줍니다. 세 번째 단계로 두 수의 십의 자리끼리 곱해 십의 자리 앞에 써줍니다. 즉, 십의 자리인 이와 삼을 곱한 결과인 육을 십의 자리 앞에 써주면 육백칠십이라는 답이 나옵니다. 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의 곱셈도 역시 같은 방법이지만 대신 올려진 숫자를 더해야 합니다. 먼저 올림이 없는 두 자릿수 곱셈과 마찬가지로 두 수의 일의 자리끼리 곱해 일의 자리에 써줍니다. 예를 들어 오십칠 곱하기 사십육인 경우 두 수의 일의 자리인 칠과 육을 곱한 결과인 사십이 중 일의 자리인 이는 일의 자리에 써주고 십의 자리인 사는 올려줍니다. 두 번째 단계로 대각선 수끼리 곱해 더한 후 올려진 수를 더해 십의 자리에 써줍니다. 즉, 오 곱하기 육은 삼십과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을 한 후 그 결과인 이십팔과 삼십을 더한 오십팔에 이미 올려진 사를 더하면 육십이가 됩니다. 그중 일의 자리인 이는 십의 자리에 써주고 육은 올려줍니다. 세 번째 단계로 두 수의 십의 자리끼리 곱한 후 올려진 수를 더해 십의 자리 앞에 써줍니다. 즉, 두 수의 십의 자리인 오와 사를 곱한 결과인 이십에 이미 올려진 육까지 더한 결과를 십의 자리 앞에 써주면 이천육백이십이라는 답이 나옵니다.